안녕하십니까? 티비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관리가 되어 있고 공실이라 즉시 입주가 가능한 아파트를 소개하겠습니다. 거래 형태는 매매와 월세입니다. 주소는 경북 포항시 남구 효성로 육십삼 번길 십칠입니다. 공급 면적은 백삼십 점 이오이입니다. 전용 면적은 구십칠 점 구칠이입니다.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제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총동수는 네 개 동입니다. 해당 동은 이백삼 동입니다. 총층은 이십삼 층입니다. 해당 층은 사 층입니다. 사 층이라 아파트 화단이 앞뒤로 잘 보이고 동간 사이로 전망이 보입니다. 방수는 세 개입니다. 욕실수는 두 개입니다. 총세대수는 삼백육십사 세대입니다. 총 주차 대수 육백삼십육 대입니다. 세대당 주차는 일 점 칠 대입니다. 사용승인일 이천십이 년 칠월 삼십일입니다. 도시가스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주용도는 공동주택입니다. 지목은 대지입니다. 현관구조는 계단식입니다. 월 평균 관리비는 십팔만 원입니다. 위치, 면적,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. 입주 가능일은 공실이라 즉시 입주 가능입니다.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. 매매 금액 삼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.
월세는 보증금 이천만 원이며 월 백삼십만 원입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